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물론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게 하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제목을 문제 해결과 승패는 기도에 달렸다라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를 따라서 신광야에서 떠나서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게 됩니다. 르비딤에서 두 가지 사건이 일어나요. 물이 없어가지고 목말라 죽게 생겼습니다. 그럴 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순종해서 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 이어서 바로 또 아말렉이, 그 문제가 해결되자 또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해서 아말렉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순종해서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이 마귀와의 전쟁, 영적인 싸움이죠. 세상 환난과 시험과 이 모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기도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일 절에서 칠 절까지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생수를 내서 목마름을 해결하심입니다. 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르비딤이라고 하는 곳은 호렙산, 시내산이라고 하죠. 호렙산 가까운 곳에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물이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정만 육십만이기 때문에 다 하면 이백만도 넘습니다. 거기에다가 가축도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마실 만한 물이라고 하면 상당한 양일 겁니다. 근데 물이 없으니까 목말라 죽게 생겼어요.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다투고 시험하며 원망했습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말라서 죽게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그랬어요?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모세와 다투었어요. 모세에게 찾아와서 싸우자고 달라듭니다. 네가 우리에게 물을 주어서 마시게 해라. 모세가 물을 줄 수 있나요? 없지요. 억지 생떼를 부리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에서 떠나면 육신의 정욕으로 기울어지게 되고 이런 악한 것이 나오게 돼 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거기서 시기와 다툼과 싸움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 영으로, 우리 영이 중생한 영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우리가 영으로 살 수 있고 육으로 살 수 있어요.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믿음으로 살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근데 믿음에서 떠나면 육신의 정욕으로 기울어져요. 그래서 이런 속에서 악한 것이 나와요. 짜증이 나오고 미움이 나오고 다툼이 나오고 싸움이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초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싸우고 다툰다고 문제가 해결될까요? 가정에 문제가 생겼어요. 경제적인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부부가 싸운다고 해결이 됩니까? 싸우면 더 복잡해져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시험했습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칠 절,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시는가 하였음이었더라. 시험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는 거예요. 완전히 믿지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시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겠, 주시겠는가? 인도해 주시지 못하겠는가? 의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까? 우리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구원해 주시, 구원해 주지 아니하실까? 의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죠? 삼 절에 보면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기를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모세, 네가 왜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서 끄집어내서 이 광야에서 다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그렇게 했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순종했을 뿐입니다. 결국 모세를 원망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를 원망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원망한다고 해결됩니까? 남편을 원망하고 아내를 원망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교회에 오면 목사를 원망하고 나라에 대해서는 누구를 원망하죠? 대통령을 원망하고. 대통령 여러분 안 뽑았어도 누가 뽑았습니까? 다수결로 뽑았어요. 다수결로. 뭔 잘못이 있습니까? 하여튼 원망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통과하면서 네 가지 죄 때문에 다 쓰러져 멸망당했습니다. 이십 세 이상 성인들이 다 쓰러 죽었다는 말입니다. 무슨 죄죠? 우상숭배하는 죄, 음행한 죄, 그 다음에 시험한 죄, 원망하는 죄. 그러니까 이 시험하고 원망하는 죄는 큰 죄예요. 우상섬기는 죄, 간음하는 죄와처럼 큰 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시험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을 의심해서는 안 돼요. 원망해서도 안 됩니다. 누구를 원망해서도 안 돼요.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모세처럼 하면 됩니다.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모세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이스라엘 백성과 다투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다른 사람과 싸우고 다툰다고, 원망한다고, 하나님을 시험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더 복잡해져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어떻게 하는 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구하라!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근데 잘 안 구해요. 죽어도 잘 안 구해요.
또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제일 좋은 것으로 주려고 합니다. 나는 못 입고 나는 잘 못 먹어도 자식에게는 제일 좋은 것으로 먹이고 싶고 제일 좋은 옷으로 입히고 싶어요. 여러분 다 그렇죠? 대답이 없으시네요. <laughs> 자식들이야 뭐 어떻게 먹고 살든지 옷을 입든지 나만, 나만 잘 입고 잘 먹고 살면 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들이 그랬어요. 당신은 잘 못 먹어도 자식들에게는 제일 맛있는 거 좋은 곳으로 먹이려고 그러고, 당신은 입을 옷이 없어도 다 이 옷이 다 헐고 떨어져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 좋은 옷으로 입히려고 그럽니다. 근데 사람은 다 악합니다. 사람은 본성이 부패성에서 악한 자들이에요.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제일 좋은 것으로 주려고 그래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은 악한 분이에요? 절대 선하신 분이에요. 그 인자하심이, 그 사랑이 무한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어떤 것으로 주어요? 제일 좋은 것으로 준다는 말입니다. 제일 좋은 것으로. 그런데도 안 구해요. 안 구해요. 구하시기 바랍니다. 예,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우리가 지혜를 찾게 되는데 누구한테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구하면 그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 앞에 구하면 지혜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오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을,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거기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께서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내용이, 너는 백성 앞을 지나서 장로들을 데리고 뭘 가지고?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 위에 내가 너를 대하여 쓸 것인데 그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라.
백성들이 뭐 무슨 욕을 하건 뭐라고 비방을 하건 뭐 죽이겠다고 하건 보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본, 못 들은 척하고 가라 이거예요. 그들 앞을 지나서 호렙산 반석 위에 서라 이거예요. 누가 대신 그 앞에 서겠다? 하나님께서 너를 대하여 쓸 것이니까. 하나님, 우리가 성경에 보면 보좌에 앉아 계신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이 어려움에 처하면 어떻게 하세요? 일어서세요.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할 때 하나님, 주님이 서신 것을 보신다고 했어요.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백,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면 그들 도와주시려고 건져주시려고 어떻게 하세요? 일어서서 계세요. 일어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자에게 일해주세요? 구하고 순종하는 자. 요 모세가 하나님의 지시대로 호렙산 바위에 올라가서 섰어요. 반석을 치니까 뭐가 나왔어요? 물이 솟아나왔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모세처럼 구하고 순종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물리치게 하심입니다. 이 아말렉 군대가 이스라엘과 르비딤에 와서 싸웠다 그랬습니다. 근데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십팔 절에 보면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너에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아말렉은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야곱의 후손들이에요. 형제, 형제, 형제. 형제들인데 형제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힘들 때 와가지고 그 떨어진 자들을 쳤어요. 노략질했어요. 얼마나 야비한 짓입니까? 형제들이 어려움을 당했는데 도와주기는커녕 와가지고 그 약한 자들을 쳐서 다 빼앗아 갔어요. 그래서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서 사람을 택해서 나가서 싸우라. 나는 산꼭대기에 서겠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사람 생각과 좀 다르죠? 사람 생각에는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지도자입니까? 능력 있는 지도자 아니에요? 그 지도자가 백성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 싸우면 백성들이 힘을 합해서 용기 백배해서 싸워서 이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같이 안 싸우겠다는 거예요. 어디로 가겠다는 거예요? 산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전쟁이 무서워서 피해가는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로 갈라져 있습니다만은 주위에 여러 외적들이 쳐들어오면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데 구하지 아니하고 앗수르 나라나 바벨론 나라에 도움을 청했습니다. 사신들을 보내가지고. 근데 앗수르나 바벨론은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을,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을 패망케 한 나라들입니다. 우리가 누구의 도움을 청해야 돼요? 하나님의 도움을 청해야 돼요. 전쟁의 승패는 그 전쟁터에 달린 게 아닙니다. 군대의 많음과 무기와 전술에 따라서 갈라지는 게 아닙니다. 전쟁의 승패는 누구에게 달려 있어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나가면서 한 말이에요. 전쟁의 승패는 누구에게 달렸어요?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군대가 많은 거냐, 무기가 신무기냐, 어떻게 전술을 잘 짰느냐, 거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해야 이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려면 모세처럼 하나님 앞에 손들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모세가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꼭대기에 올라가 가지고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다. 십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누가 이겼어요? 아말렉이 이겼어요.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 졌어요. 이만큼 기도가 중요합니다. 기도가 이만큼 중요해요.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는 방법은 뭐예요? 기도예요. 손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이제 앞에 놓고 붙잡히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그 기도의 장소에 끌어, 끌어다 놓고 그 십자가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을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통해서 받은 겁니다. 실제로 십자가가 왔을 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적으로 쉽게 통과할 수 있었던 거예요. 뭐를 했기 때문에? 기도를 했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오 장 오 장 칠 절에 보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했어요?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와 소원을 올렸다. 능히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구원하실 그 주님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십자가를 통과했어요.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했는데 우리가 기도, 기도하지 않으면 되, 되겠습니까? 손을 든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다 기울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저 그냥 눈만 찌, 눈만 감고 앉아있으면 뭐가 오죠? 졸음이 오죠. 잡념이 밀려오고 졸음이 오고 기도가 잘 안 됩니다. 기도하려면 좀 힘을 써야 돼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떻게 기도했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힘쓰며 애쓰며 기도했던지 이마에서 뭐가 흘렸어요? 땀이 흘렸어요. 땀이 흘렸는데 핏방울과 같이 됐다. 진액을 다 짜서 기도한 거예요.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히스기야 왕은 내가 아이를 가졌는데 아이를 해산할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 얼마나 힘을 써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우리도 힘써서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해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그의 능력이 임하고 그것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임해서 아말렉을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건 뭐 어떤 의미죠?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진 거예요. 모세가 아무리 위대한 지도자라 할지라도 이때 나이가 뭐 팔십이 넘었잖아요. 팔십이. 팔십이 넘은 나이예요. 팔십이 넘었으니 이렇게 손을 들고 어떻게 기도해요? 기도할 때 손 들고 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러분, 손 들면 얼마나 버틸까요? 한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가면 아마 <laughs> 팔이 아파서 저려서 내려올 겁니다. 여기서 꼭 손을 들고 기도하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온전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기울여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 기도를 안 하면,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지면 하나님의 능력이, 능력의 역사가 중단돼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사람의 힘이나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고 누구의 능력으로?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역자나 가정의 신앙의 호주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교역자가 기도 많이 해야 돼요. 또 여러분 가정의 신앙의 호주들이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누구를 이길 수 있어요? 마귀의 역사를 이기고 세상의 환난을 이기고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어요. 나와 내게 속한 교인들과 여러분 가족들이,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 후손들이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누구의 도움을 힘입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요. 그러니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 큰 은혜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가족들을 위해서, 그들이 오늘 하루 세상에 나가 세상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다시 말하면 기도하지 않는 것은 뭐예요? 죄다. 큰일 났죠? 죄를 회개하세요. 죄를 지면 안 되겠습니다. 기도를 하되 어떻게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됩니다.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니까 팔십이 넘은 노인이 손이 자꾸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누가 따라 올라갔죠? 아론과 훌이 따라 올라갔어요. 그들이 봅니다. 저 산꼭대기에서 저 지금 전쟁터를 쳐다보고 있어요. 모세가 손을 올리면 아말렉이, 아, 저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누가 이겨요? 아말렉이 이기는 걸 보고 있어요. 아론과 훌이 그걸 보고, 당신이 지금 정신이 있습니까? 왜 손을 내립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손을 올려야지. 그리고 비난이나 하고 도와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죠? 다 망해요. 다 망해요. 사람이라는 것은 온전할 수 없습니다. 연약한 면도 있고 부족한 면도 있어요. 근데 서로 비난하고 이 정신이 있냐 그러고, 예? 지금 이게 전쟁의 승패가 지금 당신 이 손에 달려 있는데 지금 손을 내리면 되겠냐 그러고, 그러면 되겠어요? 아론과 훌은 어떻게 했어요?
모세가 앉을 만한 평평한 돌을 가져다가 앉히고, 한쪽에서는 아론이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리고 한쪽에서는 훌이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손이 내려와요, 안 내려와요? 안 내려와요. 해가 질 때까지 손이 내려오지 아니하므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했습니다. 우리도 서로 도와야 돼요. 서로 약하다고, 허물이 있다고, 잘못한다고 비난이나 하고 그러면 서로 망해, 망하는 길이에요. 허물이 있어도 가리워지고 서로 협력해서 하나님의 구원운동을 잘 이루어나, 이루어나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 모세가 어, 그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니시는 여호와의 기다, 기. 깃발을 언제 세우죠? 승리, 승리할 때 깃발을 세웁니다. 이 아말렉과의 전쟁은 누구의, 누구, 누구로 인해서 이긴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이긴 전쟁이다. 이걸 백성들에게 교훈하기 위해서 여호와 니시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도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투고 싸우고 시험하고 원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말렉과의 전쟁의 승패는 누구에게 달려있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면 뭐밖에 할 것이 없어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럼 기도만 하고 앉아있으면 될까요? 싸워야 될 사람은 싸워, 또 나가 싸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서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 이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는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서 물이 없어 목말라 죽게 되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백성들은 모세와 다투고 싸우고자 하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들과 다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순종함으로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저희들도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 순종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나가 싸우라 하고 자기는 산꼭대기에 서서 기도할 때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그 전쟁의 승패가 그 산꼭대기 기도의 자리에서 이렇게 갈라지게 됐습니다. 저희들도 영적인 전쟁, 이 마귀와 싸움, 여러 가지 세상 환난과 시험과 이 모든 이 고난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이겨나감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다 이겨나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늘 손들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모든 마귀 역사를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환난을 다 이겨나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